했던 김동문입니다.
김동문 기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김동문 기자입니다.
제가 나이가 어느덧 팔순이 되었습니다. 전라도 광주에서 여기 오는 것만 해도 상당히 어려워서 여러 번 마음 먹고 왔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온 것은 우리 애국 우파 유튜브들이 세상에 전부 이 소식을 알려달라고 자료 몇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사로서의 5.18 전 4권 원고 1000매를 제작한 분은 재미사학자 김대령 박사입니다. 김대중 정권 때 미국으로 쫓겨나서 지명수배를 받았던 사학자입니다. 그분과 이 책을 만드느라고 혼신의 힘을 다했으나 제작해줄 출판사 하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다행스럽게 대한불교도 지키기 총본산이었던 박희도 장군이 회장을 맡고 있는 대불총에서 친일 장군의 안내로 우리 우파 출판사 비봉사 박기봉 사장이 출판을 허가해줘서 이 책을 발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책을 김대중 정권이 판매 금지 조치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역사에 한 토막 남은 책자입니다. 이 한 권의 책자는 제가 5.18 광주 사태를 일명 반란의 도시로 명명했던 43년 전에 저희 취재 수첩을 모아두었다가 발표했는데 이 책자를 발간해줄 출판사는 전라도에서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투른 인터넷으로 복사하고 판매해서 우리 우파 국민들에게 광주 사태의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만든 책자입니다.
좌파 정권 15년, 좌파 정권의 문을 연 김영삼 정권, 김영삼 정권이 5.18 반란 사태를 민주화 운동으로 뒤바꿔놓은 소급 입법으로 대법원 판결을 뒤바꿔놓은 사건이 바로 민주화 운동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국군 통수권자가 대통령이 준전시 상태나 비상사태 발동하는 비상계엄령, 1980년 5월 18일 12시를 의해서 비상계엄령이 전국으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면 비상계엄령하에서 치안 유지를 맡은 사람은 대한민국 국군입니다. 다음 경찰입니다.
얼마나 많이
그럴진데 계엄사령관인 상무대 전투백과 교육사령관인 윤흥정 중장이 18일 계엄령과 함께 해직되고 전남 고흥 출신인 소준열 장군이 별 2개짜리가 그 사령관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비상사태에서 계엄 책임자가 바뀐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제가 이 감사장 한 통을 우리 갑오처럼 43년을 집에 보관했던 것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감사장. 나주군 나주 금성동 김동문 귀하께서는 남달리 경찰의 깊은 이해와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인 협조와 지원을 하여 주심으로 경찰 행정 발전에 많은 도움을 주셨으므로 이에 감사를 드립니다. 1979년 12월 31일자 전라남도 경찰국장 안병화 경무관이 저희 신문사에 와서 사장님 입회하에 저에게 주었던 감사장입니다. 이 감사장을 받게 된 동기는 저는 전라남도에서 유신기자로 낙인 찍혔습니다. 왜 유신기자냐? 조국 근대화의 영웅신 고 박정희 대통령의 유신 업무에 찬성했다 해서 저를 유신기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전라남도 이제 지방자치제 이후 광주광역시로 바뀌었죠. 광주광역시장 강기정이 문재인 정권에서 청와대 정무수석을 했던 사람입니다. 5.18 전남대학교 학생 주도 세력을 맡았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지금 현재 광주광역시장을 하고 있습니다. 광주에는 대한민국에 하나만 있어야 할 청와대, 지금은 용산 대통령실로 바뀌었죠. 대통령실로 바뀐 청와대가 광주광역시, 광역시장 자리가 대통령을 버금가는 자리입니다. 왜냐고요? 5.18 국가유공자를, 5.18 민주화 유공자를 강기정이 손아귀에 판정하고 만들어낸 곳입니다. 그러면 광주 전라도는 3권을 전부 손에 쥐었습니다. 입법, 사법, 행정. 자, 입법부 광주에 있는 4개구 지역구의 국회의원들 더불어민주당이 100%입니다. 전라남도에 있는 16개 지역구 99%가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입니다. 그러면 이걸 일당 독재인 더불어민주당이 전부 장악했으니까 입법부 장악했죠. 사법부요. 김명수 대법원장이 이미 문재인 정권이 임명했던 김명수가 사법부를 완전 장악을 했습니다. 그러면 광주에 있는 지방법원의 판사들 누가 내보낼까요? 김명수 손아귀에 인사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편끼리 전부 판사를 발령했으니 사법부 장악을 했죠. 언론을 사부라고 합니다. 그런데 마저 언론을 장악했습니다. 엊그제 각 지역에 있는, 각 도에 있는 8개 신문, 코리아 헤럴드를 비롯해서 경제신문 8개, 9개를 전라남도 광주에 있는 건설업체 기업들이 전부 인수받아서 장악했습니다. 그러면 언론까지도 장악했죠. 각 도에 있는 모든 언론을 장악했으니 우리 보수가 말할 권리 이미 귀를 막고 입을 막고 눈마저 어둡게 만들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제가 신문 방송을 보지 않은 것이 40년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스카이데일리라는 일간지가 광주 사태의 진실을 찾겠다고 시리즈로 발표하는 것을 보고 그 취재팀이 저를 방문했길래 환대하면서 나 43년 기자 글쟁이만 55년 한 사람인데 정말로 존경스럽다 하면서 큰 절을 내가 그들에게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거기 취재했던 인터뷰 내용을 아무도 내주지 않던 1980년 5월 19일 최초로 44개 무기고 중에서 피탈됐던 금성동 나주 금성동 예비군 대대 무기고 피탈 사건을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내줬습니다. 그래서 이 신문을 처음으로 보게 된 것이고 또 이 신문이 5.18 진상 시리즈를 만들어서 계속 발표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5.18 유공자 명단을 공개하는 운동을 우리 보수우파에서 20여 년 전부터 시작해 왔는데 대한민국 언론이 단 한마디도 저희들 집회에 와주고 본 일이 없습니다. 입법, 사법, 행정, 사부를 언론까지 해서 사부를 장악했던 언론이 죄송합니다. 제 나름대로 조금 나이를 먹고 보니 <clears throat> 이 스카이 데일리가 5.18 유공자, 가짜 유공자를 공개적으로 밝히게 됐습니다. 그 밝힌 내용 중에는 언론인 191명이 민주화 유공자로 선정되었다는 것입니다. 정치인 310명이 민주화 유공자로 선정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광주는 그렇습니다. 서울 가본 사람과 안 가본 사람이, 서울 가본 사람이 남대문 문턱이 참나무냐 밤나무냐 하고 논쟁을 했을 때 서울 안 가본 사람이 우기면 남대문 문턱은 밤나무도 되었다, 참나무도 되었다, 세멘트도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허구성을 대한민국 헌법에 수록하겠다고 했으니 그 5.18 정신 이것도 수록해야 하겠냐고 나는 그들에게 강력히 요구를 하는 바입니다. 1980년 5월 18일 현재 광주 전남에는 2개 지방지, 3개 방송, 2개 라디오 방송, 그리고 7대 중앙지 취재기자들 2명씩 해서 한국기자협회에 가입된 기자는 총원이 120여 명입니다. 광주 전남에 120명의 기자가 5.18 당시에 존재했었는데 어떻게 해서 191명이 5.18 유공자가 될 수 있습니까? 이게 기막힌 일 아닙니까? 그러면 아무렴 지금 정치인들, 더불어민주당의 정치인들, 99%가 전라남북도 광주에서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대니즈가 증언자를 대상으로 발표하고 있습니다. 김일성이가 광주 사태 민중봉기가 4개 도만 점령을 하면은 북한에서 내려오겠다고 장담했던 것을 북한 고위층이 탈북자로 와서 여기서 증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광주 점령, 여러분 혹시 여순 반란 사건을 아십니까? 대한민국 국군 14연대 폭동이 바로 여순 반란 사건입니다. 그 여순 반란 사건에 양민 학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래서 5.18 때 전라남도 24개 시군 중에서 동부 쪽인 여수, 순천, 보성, 광양 쪽에 있는 주민들은 단 한 사람도 시위에 참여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시위에 참여한 사람은 김대중 씨 고향인 서남부 11개 시군, 목포를 비롯해서 해남, 완도, 진도, 장흥, 영암 이런 데서 전부 참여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5.18 정신을 헌법에 수록하겠다는 것은 제가 현장에서 지켜본 사람 한 사람으로 되어서는 안 된다고 강력히 주장하는 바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